지난 13년의 고독한 시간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사건이 드디어 우리 앞에 나타났다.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성경이 재혼을 통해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며 평소 감춰왔던 내면의 고뇌와 복잡한 감정을 눈물로 고백한 순간이 그 주인공이다. 지난 SBS 플러스 2채널 예능 솔로라서 14회 방송에서 전해진 이번 고백은 단순한 재혼을 넘어 인간 내면의 어두운 그림자와 밝은 희망이 공존하는 극적인 드라마를 연상케 했다. 운명처럼 다가온 새 출발. 오랜 시간 홀로 견뎌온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김성경은 결혼이라는 단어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되었다. 과거의 상처와 이별의 아픔이 흘러간 뒤 마치 운명처럼 다가온 한 남자와의 만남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다. 방송 속에서 그녀는 내 인생 최고의 남자와 결혼했다며 환한 미소와 함께 감동적인 고백을 내놓았지만 그 이면에는 끊임없는 걱정과 불안, 그리고 남편의 심기를 살피는 보좌관 같은 느낌까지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화려하면서도 세련된 새 집의 내부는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듯 따스한 빛과 아늑한 분위기로 꾸며졌다. 오랜 기간 동안 혼자 살아온 생활의 흔적들이 어렴풋이 남아있었지만 동시에 재혼을 통한 새로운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각박한 현실의 냉기를 잔뜩 머금고 있었다. 집들이를 진행하던 오정연은 이전 집의 계약 만료 시점에 구조와 층수, 동까지 나에게 딱 맞는 집이 나온 건 마치 운명처럼 다가왔다며 지난 기억을 소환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눈물 섞인 솔직한 고백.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바로 김성경이 눈물로 전한 솔직한 고백이었다. 카메라 앞에서 밝은 미소를 지으며 말하던 그녀는 이내 눈가에 고인 눈물을 숨기지 못하며 행복하지만 속은 뒤집혀라는 속 깊은 심정을 털어놓았다. 재혼 후 겉으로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남편의 심기를 끊임없이 살피며 숨쉬기조차 어려운 보좌관 같은 역할에 스스로를 몰아넣어버린 것이었다. 김성경의 고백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현대사회에서 결혼과 재혼을 둘러싼 다양한 고민과 갈등을 여실히 드러냈다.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기대가 서로 교차하는 순간 한 개인이 겪는 내면의 대립은 마치 양날의 검처럼 그녀의 인생을 위협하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희망의 불씨를 지피게 했다. 결혼은 행복하지만 때때로 속이 뒤집히는 경험을 하게 된다며 남편과의 사소한 다툼, 그리고 그 이면에 숨어있는 깊은 외로움과 불안을 고백한 그녀의 목소리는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복잡한 감정의 이면에 담긴 진실. 방송 진행자 오정연과 함께 한 이번 집들이 현장은 겉보기에는 웃음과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흘렀으나 그 이면에는 각자의 삶에서 겪은 아픔과 고통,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사랑에 빠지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이 느껴졌다. 오랜 싱글 라이프를 견뎌온 오정연조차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은 여전하다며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내뱉었으며 그 모습은 마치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작은 불씨와 같았다. 또한 집들이를 진행하며 과거의 기억을 소환했던 오정연의 한마디, 물건은 죄가 없다는 발언은 단순한 장난으로 넘길 수 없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다. 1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쌓여온 소중한 추억과 경험, 그리고 그와 함께한 수많은 아픔이 한순간에 드러난 셈이었다. 김성경의 재혼은 단순히 사랑을 이어가는 결합이 아니라 오랜 외로움 속에서 다시 피어나는 인생의 꽃과 같았다. 논란과 찬사의 공존, 재혼의 이면을 짚다. 그러나 이번 고백은 한편으로는 사회적으로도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재혼이라는 선택에 대해 찬사를 보내는 이들도 있는 반면 과거의 상처와 이혼의 아픔을 경험했던 이들 사이에서는 깊은 공감과 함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에 대한 재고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재혼 후 후회는 없지만 매 순간 남편의 심기를 살피며 살아가는 내가 보좌관이 된 느낌이다라는 김성경의 발언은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복잡한 결혼 생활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 사회의 깊은 울림을 전해주었다. 김성경의 눈물 어린 고백은 단순한 개인의 감정 표출에 그치지 않고 수많은 이들에게 결혼과 사랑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하였다. 과거의 아픔과 미래의 기대, 그리고 현재의 웃음과 눈물이 공존하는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인생이라는 여정에서의 선택과 갈등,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진실된 사랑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결론. 새로운 시작이 주는 희망과 아픔. 마지막으로 이번 방송은 재혼이라는 주제를 둘러싼 사회적 담론을 다시 한번 촉발시키며 행복이라는 단어가 반드시 모든 어려움을 잊게 해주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 13년 만의 재혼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김성경의 모습은 어떤 시련과 아픔이 있더라도 결국은 다시 사랑을 찾고 그 사랑 속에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 나가려는 인간의 강인한 의지를 대변하는 듯하다. 방송 종료 후에도 수많은 시청자들은 SNS와 커뮤니티에서 그녀의 고백에 대해 찬사와 위로를 보내고 있다.
결혼이란 단순한 행복의 결과물이 아니라 그 과정을 겪으며 배우는 인생의 한 단면이라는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과 함께 앞으로의 결혼 생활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할 것으로 보인다. 이처럼 김성경의 재혼과 눈물 어린 고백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현대인이 마주하는 결혼의 복잡한 문제와 내면의 상처, 그리고 그 속에서 다시 피어나는 사랑의 힘에 대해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어떤 새로운 드라마를 펼쳐나갈지, 그리고 우리 사회는 이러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귀추가 주목된다.